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드릴 수 있는 많은 매물, 바로 제 옆에 있는 아우디 A7 차량 빠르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A7 차량은 개인적인 견해로 가장 비주얼 좋은 수입 세단 중 한 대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에 있어서 다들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하네요. A7 가장 잘 어울리는 흰색 바디를 준비해봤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또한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현재 키로수 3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라 신차급 느낌 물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A7 차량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아우디 A7 50TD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가장 최상위 등급의 A7 차량이다 보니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매물이기도 하죠. 20년 7월에 등록된 20년 형식이며 해당 차량 단순 교체 한 건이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금 좌측 하단 성능 기록부 사고 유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앞쪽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단순 교체된 무사고 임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려 보도록 해봐야겠죠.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주입니다. 내차 피해 한 건에 600만원 돈의 보험 내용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라디에이터 서포트를 교체하면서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라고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5200만원에 해당 A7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비주얼 좋은 수입 세단을 보고 있다면 이 차량도 구매목 리스트에 올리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인기 좋은 흰색 바디 A7이며 A7의 비주얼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측후면부에 떨어지는 이 스포츠 세단의 그 라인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 A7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인기 좋은 A7 차량 전체적인 비주얼도 한번 보여드린 것 동시에 앞모습 줌업해서 디테일하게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영롱한 그 자체인 라이트 부분은 물론이며 범퍼 하단, 엠블럼이 들어가는 앞쪽 그릴 또한 보다 더 깔끔하고 수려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A7 차량이기도 하죠. 순차적으로 반대쪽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는데요. 상품화 상태 정말 기깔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궁금해하신 분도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압도적인 비주얼 A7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널찍한 앞쪽 본넷 부분은 물론이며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면밀하게 상품화 상태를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길쭉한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사이드미러를 기준으로 유리창과 선텐, 폴딩 부분은 물론이며 뒤엔다 뒷범퍼도 영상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다 더 깔끔한 측면부라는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림과 동시에 정말 좋은 비주얼이 준비가 되어 있는 휠이 장착됨에 따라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A7 차량의 측후면부에 대한 비주얼도 살짝 보여드림과 동시에 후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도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루프 쪽은 물론이며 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머플러 팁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전체적으로 비주얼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포일러가 굉장히 멋스럽죠. 이 차량의 가장 큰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와 레터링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도 이 차량의 묘미이기도 하고요. 하단부도 정말 깔끔한 모습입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핸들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1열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드리도록 해볼게요. 도어 쪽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손잡이는 물론 메모리 시트 옵션도 이쪽 영상에서 담아드리도록 해볼 거고요. 도어 쪽은 정말 깔끔하죠. 시트도 너무 좋습니다. 키로수가 짧은 만큼 시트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시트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2열 도어 안쪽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나무랄 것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더라도 충분히 깔끔하고 좋죠. A7 차량은 2열의 공간이 넓은 차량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사람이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공간성 보여드리면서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면밀하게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시트 상태입니다. 앞쪽에는 송풍구는 물론이며 열선 시트와 공조장치 컨트롤러 장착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할 거라 예상되기도 하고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하단 쪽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당연지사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는 영상 통해 체크했듯이 정말 깔끔하죠. 계기판도 매력적으로 다가온 게 A7 차량이기도 한데요. 실키로수 38,000km는 물론 이런 식으로 계기판에 대한 내용 정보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A7 차량은 외관뿐만 아니라 계기판도 매력적입니다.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개방감을 가져갈 수 있는 선루프 옵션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상단 쪽을 보게 되면 하이패스 단말기는 물론이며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죠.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십니다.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보여드리고 상품화 상태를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상단의 송풍구 상태도 양호하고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디스플레이 창은 각종 기능들과 옵션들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창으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죠. 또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후진 시에 크게 도움 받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하단 쪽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또 만날 수 있겠죠. 공조장치가 디스플레이 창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더욱더 매력적인데요. 열선 시트를 비롯한 통풍 시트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센터 터널 쪽도 굉장히 디자인 좋게 잘 나왔죠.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여러가지 기능들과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는 A7 차량이었습니다. 매력적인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출매물 아우디 A7 차량이었습니다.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연비주행 극강으로 가능함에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 또한 굉장히 좋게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비주얼 좋은 수입 세단 중 한 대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습니다.